베드로후서 2장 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좀 깁니다. 좀 빠른 속도로 압독하겠습니다. 빠른 속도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케 할 이단을 가만히 꺼리들어 자기들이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그들이 탐심으로서 지어놓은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하나님이 온전한 천사들을 양육하지 아니하시고 너희로 믿은 자와 너희 몸을 거짓 선지자들을 심판 끝까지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우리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소돔과 고모라 성에 멸망하여 예루살렘 그 세의 진군하지 아니할 자들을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하나님께서 너희 죽음이 더하여 날마다 그 불법한 행실을 보고 그러므로 그 의로운 신분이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에 두어 심판날까지 지키시며
적들의 율법을 따라 의로운 행동을 방법으로 말미암아 부유한 자들을 대신한 자들에게 형벌할 줄을 모르느니라. 이들은 깐족하고 자선하는 절제하는 것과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주 앞에서 그들을 거슬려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그렇게 이긴 자에 의한 이승만만 있습니다. 알지 못하는 것을 부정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농담하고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너희와 함께 연회할 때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고 놀며
지식이 가득한 음란을 두고 정결한 고치지 아니하고 되지 못한 좋은 자를 유혹하는 나쁜 마음을 가지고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오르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들의 불의의 그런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마치 항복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고 말하지 못하는 간지가 사람의 입으로 말하여 이 세대에 미친 행동을
이 사람들은 물없는 샘이요 광풍에 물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그들이 허탄한 이상한 말을 통하며 내 세계의 남은 사람들의 것을 강한 자들이라 음란으로서 일체 끊임없이 유혹하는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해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네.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만일 그들이 그들은 그들의 땅에서 의를 행하였느니라. 다시 거짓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니라. 개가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아멘. 예, 다음 주에 또 특별 새벽 기도라서 내일과 내일 저녁까지 베드로 후서를 마치려고 오늘 좀 길게 이렇게 읽었습니다. 2장은 사실은 전체가 다 이단에 관한 것입니다. 그렇고 또 유다서하고 상당히 비슷하게 중복된 것과 같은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베드로서는 소아시아 지역에 살고 있는 흩어진 성도들에게 서신을 보내고 있는데, 우리가 알기에는 터키 소아시아 지역은 바울 사도가 선교했다고 생각하지만 교회 사가들의 기록을 보면 베드로도 이 터키 지역에서 북동 지역에서 사역을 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학자들이 많습니다. 사도행전 12장에 보면 야고보가 순교를 당하는데, 그리고 베드로는 갇혀 있다가 이제 풀려나서 다른 곳으로 떠나갑니다. 그리고 최후에 로마에서 이제 순교한 것으로 되어 있는데, 그 중간에 이 소아시아 지역에서 사역을 했다 이렇게 여겨집니다. 그래서 베드로후서는 그 소아시아 지역에 로마에서 소아시아 지역에 흩어진 자기가 옛날에 목회했던 그 양떼들에게 이 고난이 지금 닥치고 있는데 그 고난에 대비하고 또 환난을 능히 이길 수 있도록 써서 보낸 편지가 베드로전서와 후서입니다. 이제 베드로후서는 굳건한 말씀으로 말씀 위에 굳건히 서야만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이단의 공격에 이겨낼 것을 말하면서 또 성경을 사사로이 풀거나 억지로 풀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을 강조했죠. 그러면서 이제 2장에 와서 이제 이단들이 위험성을 먼저 말씀하고, 그리고 그 이단들에게는 준엄한 심판이 있다는 것과, 그리고 이단들의 각종 죄악과 악한 특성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그리고 그런 이단들에 속아서 넘어가는 자들에게는 어떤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단들이 자기들이 그렇게 이단인 것처럼 표를 내지 않습니다. 광명한 천사처럼 이렇게 나타나서 사람들을 유혹하니까 우리는 늘 말씀에 굳게 서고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깨어있지 아니하면 이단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어떤 성도들은 그러더라고요. 이단 교회가 우리 정상적인 교회들은 이렇게 침체되고 오히려 지금 한국 교회가 줄어들고 있는데 신천지나 뭐 하나님의 교회나 이런 이단들은 더 왕성하게 부흥하고 일어나니까 그쪽이 진짜가 아니냐, 이 껍데기만 보고 외적인 부흥만 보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하여튼 말세가 되면 이단들은 더욱더 왕성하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성경에서 말세가 되면 적그리스도와 이단들이 더 많이 일어난다는 것을 말씀하고 우리도 늘 깨어있으라고 그렇게 주의를 주고 있습니다. 이 거짓 선생들, 거짓 교사들의 모습은 어떠냐 그러면은 예전에 구약시대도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그랬습니다. 구약시대에도 이런 이단들은 항상 있었습니다. 신약시대에도 있습니다. 지금도 있습니다. 이단들은 주님 오실 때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단들의 어떤 내용이나 성향은 비슷한데 돌고 도는 그런 이단에서 또 이단이 나오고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단들은 신학적으로 교리적으로 잘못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그런 신학적인 교리적인 부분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2절에 보면은 호색하고 또 3절에 탐심으로 이렇게 이단들은 보면 거의 도덕적으로나 물질적으로 더럽습니다. 음란한 영을 쌓여서 거의 이런 부분에서 부정적인 부분이 많고요. 그리고 거의 겉으로는 뭐 별의별 미사여구를 사용하지만 속으로는 성도들의 재산을 갈취하는 것에 아주 관심이 있고 그런 것에 아주 능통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교육을 하는지는 몰라도 정상적인 교회를 다닐 때는 헌금을 안 하던 사람들도 이단에 가면 전 재산을 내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통일교가 세계적인 부자입니다. 구원파 보세요. 스쿠알렌, 또 세모 유람선, 저 세월호도 그 구원파 거였잖아요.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교회들이 부도나서 건물만 나오면 다 사갑니다. 어마어마한 재산을 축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참 그런데도 이제 그런데 빠져서 그렇게 영혼도 망치고 인생도 망치고 경제적으로도 또 참 자손들까지 다 망치는 이단들의 폐해는 이 땅에서만 고통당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옥에까지 떨어져 영원히 고통받을 것을 생각하면 이단들의 폐해는 말로 할 수 없이 큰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심판이 있다고 3절에 말씀하고 4절부터는 그 심판의 선례들을, 예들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4절에 범죄한 천사들도 하나님을 대적해서 범죄해서 지옥에 던져넣어 어두운 구덩이에도 심판 때까지 지키게 했다 그랬고요. 노아시대 사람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셨고 또 소돔과 고모라 성 사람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셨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의로운 롯을 하나님이 건지셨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악한 자들을 심판하고 불신앙 또 이단들을 심판하는 경우에도 하나님은 경건한 또 성도들을 건져주시는데, 그러나 9절에 보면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져를 줄 아시고, 그래서 우리를 평안한 가운데서만 건져주시는 것이 아니라 불 가운데 우리가 시험받고 고난과 환난을 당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가운데서 지켜주시고 영원한 천국을 허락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고난받는 이 디아스포라 흩어진 성도들에게, 그들에게도 어떠한 시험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고 경건하게 신앙생활에서 최후 승리를 거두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판날까지 지켜주신다. 9절에 그렇게 말을 하고 있죠. 특별히 또 10절부터 그들은 이렇게 말도 함부로 하고 또 그 거짓 교사들의 악행과 심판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말도 함부로 하고 더러운 정욕을 따라 살고 하여튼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도 이렇게 악하고요. 12절에 보면 이성 없는 짐승 같고, 그래서 13절에 보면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먹고 마시고 놀고 죽이고 도덕과 윤리적으로 타락하고 늘 속이고 즐기고, 14절에 음심이 가지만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한다 그랬습니다. 그렇게 이단들은 여러 모양으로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 또 아름답지 못하고 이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거예요. 예수님 닮은 그런 모습들이 없습니다. 그리고 음란하고 또 여러 가지로 악한 일들을 많이 하는데요. 14절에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늘 이단들에 가 있는 사람들이 불신자보다는 기존 교회를 다니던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굳세지 못한 영혼들, 믿음의 굳세게 서지 못하고 말씀이 없고 이런 사람 성도들을 유혹해서 넘어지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야 될 것입니다. 15절에 보면 발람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발람. 이 바알보리 아들 발람이 돈에 매수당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이런 일을 해서 나중에 하나님 앞에 벌을 받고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리 가서는 안 되는데 자꾸만 돈의 유혹을 받고 그쪽으로 가니까 타고 가던 나귀가 16절에 보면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종이 그런 물질을 쫓아서 그렇게 가는 것을 미친 행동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17절에 물 없는 샘이다. 그 팔레스타인 이스라엘이나 터키나 이런 쪽은 광야가 많습니다. 사막이 많은데 얼마나 물이 그립습니까? 그런데 샘이 있는데 기대했는데 물이 없어요. 물 없는 샘이에요.
껍데기는 종교인 같은데, 껍데기는 교인 같은데 실제로는 영적으로 기간을 당하고 아무것도 없는 그런 사람이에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처럼 정함이 없고 막 이리저리 흔들리고 변화무쌍하고 막 믿음 있는 것 같았다, 믿음 없는 것 같았다, 이렇게 갈피를 잡을 수 없는 그런 사람들에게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그들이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그래서 겨우 또 피할 만하면 음란이나 또 다른 것으로 이렇게 유혹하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교인 중에서도 신천지 빠진 사람이 있었는데요. 나중에는 그런 것으로 이렇게 얽어서 가는 경우도 봤어요. 하여튼 별의별 문자를 보내고 나중에는 막 이렇게 막 좋아하는 것처럼 끌고 가기도 하고요. 하여튼 알면서도 끌려가게 될 만큼 이런저런 여러 가지로 올가매서 그렇게 하는 경우도 봤습니다. 정말 이 사람들은 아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들은 멸망의 종이 된다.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된다. 그랬어요. 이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이 그들에게 끌려가서 그들의 종이 되어버린, 그들이 이끄는 대로 끌려가서 그들의 종이 되어버린 이런 안타까운 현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절에 보면 예수를 믿는다고 믿었는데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게 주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그랬어요. 누가복음에도 보면 우리가 집을 청소했는데 나중에 보면 집이 청소되어 있는데 주인이 없으니까 나갔던 귀신이 다른 친구들을 데리고 도와서 나중 형편이 더 심해졌다고 말한 것처럼, 이 교회 다니다가 신앙생활 하는 것처럼 하는데 이단에 빠지고 악한 영에 끌려가면 나중 형편이 더 어려워진다는 겁니다. 21절에도 그런 말입니다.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라. 신앙생활 하다가 천국 문턱에까지 갔는데 거기서 나오게 해서 지옥하고, 신앙생활 했는데 헌신하고 봉사도 했는데 또 이렇게 붙잡혀서 지옥 가면 차라리 안 믿는 것만 못하지 않아요. 얼마나 억울하고 불쌍한 일이냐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을 뭐라고 하느냐? 속담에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토하였던 것을 다시 먹고 씻었다가 돼지가 다시 구덩이에 눕는 것처럼 이렇게 신앙생활하다가 멸망의 길로 가는 사람들은 이렇게 오히려 더 좀 부끄럽고 더 안타깝고 더 불쌍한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단들은 이렇게 교묘하게 우리의 영혼과 육신을 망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단을 우습게 봐도 안 되고 늘 깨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단에게 넘어지지 않으려면 늘 신앙과 말씀으로 무장하고 교회 생활을 똑바로 해야 됩니다. 우리가 베드로서나 여러 군데서 말씀하듯이 구원의 확신이 없는 성도, 평소에 불평불만이 많은 성도는 이단의 밥입니다. 늘 깨어 있어서 믿음 위에 굳게 서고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며 충성된 그런 교회 생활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라고, 우리 선교중앙 가족이나 우리 한국교회가 이런 이단에 속아 넘어가지 않도록, 그 영혼들, 불쌍한 영혼들 정말 신앙생활 하다가 그런데 끌려가서 멸망의 길로 가지 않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언제든지 거짓이 있고 진리가 있는 곳에 또 거짓과 악함이 있습니다. 역사 속에서 언제든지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고 이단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성도들이 늘 말씀과 믿음으로 깨어있게 하셔서 그런 이단들에게 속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선교중앙 가족들 한 영혼도 잃어버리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또 우리 한국교회를 이단으로부터 지켜주시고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 멸망의 길로 가게 하여 주옵시고, 또 그 이단에 넘어간 자들도 회개하여 돌이켜서 참된 교회로 돌아오는 역사도 있도록 주여 그들의 영혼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